사사학교는 제 전부입니다. 오늘 하늘 보셨어요? 오늘 같은 날은 하늘만 봐도 행복해지네요. 사사학교에서의 기억들 아름다웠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년간의 생활을 돌아보면 뭔가 마음속에서 심하게 요동함이 있고 떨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셨고 다듬어 가셨습니다. 이제 와서 드는 생각이 아침 운동 말씀 묵상 제대로 해보는 건데, 목사님이 내주신 성경 해석 숙제 더 깊이 묵상해 보는 건데, 봄이 오는 소리, 여름이 오는 소리 더 마음을 기울여 보는 건데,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이제야 마음을 알겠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용기 내어 볼 걸, 좀만 더 참을 걸, 인생을 조망할 수 있는 삶을 즐길 수 있을 마음이 된 것 같은데 이제야 어떻게 이야기하는 건지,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을 수 있는지 조금 알 것 같은데, 이제야 정말 중요한 게 내가 해야 하는 게 무엇인지 알 것 같은데 파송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지금 그 시간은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소중한 시간입니다. 방황하지 마세요. 올바른 길 곧장 달려가도 아쉬움이 남을 텐데 소중한 그 시간 애틋하게 지내세요.
사사학교를 떠나며 이 글을 쓰려고 마음 먹을 때부터 울컥했습니다. 이곳과 이제 진짜 헤어진다는 생각이 드니까 해방감보다는 감사함과 눈물이 가득 차오르네요. 혼자 기도실에 올라가 머리가 아플 정도로 울며 기도했던 시간, 지금 이 강단 위에서 레티네오와 함께했던 추억들, 이보다 더 많고 행복했던 추억이 있었기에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지만 오늘 제가 이곳에 올 수 있게 해주었던 그 영상 하나처럼 새로운 가치를 알려주었던 한 선배님처럼 이곳의 가치를 재학생들과 또 다른 누군가에게 알려주고 이곳을 떠나고 싶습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이 주어지는 이 인생이라는 시간은 자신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채워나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에게 그 가치를 찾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준 곳이 이곳 사사학교였습니다. 지금 당장은 의미 없어 보이더라도 끝에는 지금보다 더 아름다워져 있을 여러분을 제가 확신하겠습니다. 저는 여러 선택지가 주어졌지만 가던 길을 내려놓고 여기까지 나온 것에 하나의 후회도 없습니다. 제 삶의 가치를 찾았고 그것을 누렸으며 앞으로도 그 가치를 찾아 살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사학교는 제 전부입니다. 사랑을 배웠고 마음이 무엇인지 알았고 하나님을 느꼈고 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저에게 가장 가치 있는 곳은 이곳 사사학교입니다. 저에게 진정한 가치를 깨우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그리나가 세상 속에 흩어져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비출 겁니다. 행복을 알고 행복을 느껴보았기에 행복한 아그리나가 만들어갈 행복한 세상을 함께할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아그리나가 세상 속에서 사랑하면서 빛을 비추며 나아갈 아름다운 세상을요. 감사합니다.